변호사를 선임할 때 판사 출신 또는 검사 출신 변호사. 손해사정사를 선임할 때 보험사 출신 손해사정사. 손해사정사무소 가온. 조발생률과 연령표준화율 간 차이 질병 부담 판단 시 주의 필요. 우리나라에서 간암은 여전히 가장 시급하게 극복해야 할 암 중 하나로 지목되고 있다. 사망률은 전체 연령에서 두 번째로 높고 생산 연령층 4059세에서는 1위를 기록하고 있다. 경제적 부담 또한 간암이 전체 암 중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 사망률, 질병부담 평가의 핵심 지표. 질병부담을 평가할 때는 발생률 incidence과 사망률 mortality를 활용하는데 이 중에서도 원인 마이너스 특이적 사망률 cause minus specific mortality는 질병의 중대성을 가늠하는 핵심 지표로 간주된다. 해당 수치는 정부 보건의료 정책과 연구 방향의 우선순위를 설정하고 그 효과를 평가하는 데 주요한 역할을 한다. 조율과 연령표준화율, 상황에 맞는 선택 필요. 사망률과 발생률은 보통 조발생률 crude rate과 연령표준화율 age minus standardized rate로 나뉘어 보고된다. 우리나라의 경우 사망률은 통계청이, 발생률은 중앙암등록본부가 각각 두 지표를 모두 발표하고 있다. 미국 질병관리본부 CDC는 평가 목적에 따라 지표를 선택할 것을 권고한다. 사회적 질병 부담과 자원 배분의 규모를 평가하려면 조율이 시간이나 지역 간 비교를 통해 연령 구조 차이를 통제하고자 할 경우에는 연령 표준화율을 사용하는 것이 적절하다. 간암, 조발생률은 정체, 연령 표준화율은 감소. 우리나라 간암의 조사망률은 1984년 이후 증가하다가 최근 몇 년간 정체 상태를 보이고 있다. 1984년 10만 명당 16.2명이었던 사망률은 2010년 22.5명으로 증가했고 이후 2020년까지 약 20.6명 수준을 유지하고 있다. 조발생률 또한 1999년 28.1명에서 2010년 32.8명으로 오른 후 최근에는 30명 안팎에서 정체되고 있다. 반면 연령표준화 사망률은 1999년 24.7명에서 2020년 11.5명으로 연령표준화 발생률은 같은 기간 28.9명에서 16.1명으로 크게 감소했다. 이처럼 표준화율은 하락하고 있지만 이는 간암 질병 부담이 줄어든 결과라기보다 우리나라의 급격한 고령화 현상에 따라 연령 조정의 효과로 보아야 한다. 고령화가 왜곡한 감소 추세 착시효과 주의해야. 2000년 당시 65세 이상 고령자는 약 339만 명 7.2%이었으나 2021년에는 857만 명 16.5%로 2.5배 이상 증가했다. 특히 간암 환자들은 일반 인구보다 더 고령화되어 있어 동일한 연령 기준으로 표준화하면 낮은 수치가 나오는 통계 착시가 발생할 수 있다. 간암 사망률 2위이자 경제부담 1위. 2020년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간암은 전체 암 사망률 중 2위 10.6명, 생산 연령층에서는 1위를 차지했다. 경제적으로도 막대한 부담을 주고 있는데 2015년 기준 연간 간암으로 인한 사회경제적 비용은 약 2조 7천억 원으로 전체 암 중 1위였다. 가장 시급히 대응해야 할 암질병 부담 여전히 막중. 간암은 연령표준화율에서는 다소 긍정적인 추세를 보이고 있으나 실제 사회적 부담을 나타내는 조사망률과 조발생률은 정체 상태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
이에 따라 전문가들은 여전히 간암이 국내에서 가장 시급히 극복해야 할 암이라는 점을 강조한다. 보건당국은 간암 질병 부담에 대한 체계적인 대응을 위해 사망률의 의미를 재해석하고 조기 진단 및 치료 접근성 향상, 위험군 관리 강화 등보다 실질적인 대응책 마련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온다.